민아 온주완, 팔백만 원 입막음 환승이별남 폭로에 불똥, 전혀 아냐. 배우 온주완이 그룹 걸스데이 멤버 박민아와의 결혼을 앞두고 때 아닌 불똥을 맞았다. 온주완 소속사 해와달 엔터테인먼트 측은 칠월 삼십일 뉴스엔에 온주완이 최근 불거진 환승 이별남 논란에서 이니셜로 거론된 것 관련 전혀 아니다. 사실무근이라고 공식 입장을 밝혔다. 이는 네티즌들의 아니면 말고 식 이니셜 놀이에 따른 피해다. 최근 익명의 한 직장인 커뮤니티에는 전 남자친구 소속사에서 팔백만 원 보냈어 라는 제목의 글이 게시됐다. 글쓴이 A씨는 반년 내로 예능에 나와 새 여자친구랑 결혼 준비 과정을 공개할 건데 날짜가 잘 안 맞을 거라고 사전 위로금 명목으로 조용히 하라는 거지 뭐. 팔백만 원 보낸다고 연락이 왔어 라며 무슨 의미인지 정확히 말하라니까 날짜가 나랑 헤어지기 전으로 나올 수 있대 라고 주장했다. 는 환승 이별했다는 거지. 바람 피운 거거나 그거에 대해 굳이 언급하지 말아주길 바란다면서 어차피 결혼까지 안 갈 생각 아니었냐고 하더라. 내가 한 번씩 결혼까지는 고민 조금 해보자고 했거든. 별로 좋은 남자는 아니었어 라고 덧붙였다. 남성의 정체에 대한 추측이 이어지자 A씨는 핫 배우는 아닌데 삼십 이상이면 이름 듣고 알 사람이라는 댓글을 추가했다. 한편 온주완은 십일월 박민아와 결혼한다. 열애 사실조차 외부에 알리지 않은 채 조용히 아름다운 사랑을 키워 오다 결혼을 발표한 것이라 숱한 팬들의 축하가 이어지고 있다. 온주완 소속사 측은 두 사람이 진지한 교제 끝에 오는 십일월 함께 평생을 그려나가기로 했다. 며 앞으로 부부로서 제이의 인생을 시작하게 된 두 사람의 앞날에 따뜻한 축복과 응원을 부탁드리며 결혼식은 양가 가족들과 가까운 친인척들만 모시고 조용하게 진행될 예정으로 부득이하게 비공개로 식을 올리는 점 너그러운 양해 부탁드린다. 고 공식 입장을 발표했다. 두 사람의 인연은 이천십육 년 방영된 에스비에스 토일 드라마 미녀 공심이에서 시작됐다. 당시 연인 관계는 아니었지만 이천이십일 년 뮤지컬 그날들을 통해 재회한 후 감정이 깊어져 연인 관계로 발전했다.